자, 오늘은 글섭에서 먼저 나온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자. 11월 1일부터 궁극무기 이벤트가 열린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옴니엄 실드와 레드코어를 이벤트 보상으로 교환할 수 있다. 이벤트 재화는 특정 적과 사진을 찍어야 한다고 하니 참고하자. 그리고 중국 서버에서 라이라 복각 소식이 들려왔다. 물리덱 또는 라이라를 원하는 사람은 이것 또한 참고하자. 그리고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알만한 사소한 팁인데, 활 조준 상태에서 물결 command 키를 눌러주면 조준이 풀리지 않고 연속으로 쏠 수 있는 걸 볼 수 있다. 뭐 이것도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자. 끝!
Above the sky, beneath the sea.